안녕하십니까, 티웨이항공 주주님들. 자, 일단 제가 이거 분석이 처음인데, 일단은 그 대명소노 그룹이 티웨이항공 이렇게 좀 인수를 하게 됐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유상증자가 불가피하다. 일반 공모 혹은 주주배정 고민 중이라고 하는데 주주배정이 낫습니다. 일반 공모는 주주님들 좀 뒤통수 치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하면은 주주배정으로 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그런 소식, 그리고 장이 안 좋았습니다. 그럼에 따라 이제 좀 뭐 빠질 수밖에 없었다. 뭐 요런 걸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지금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해서 거의 반토막 났고, 저는 이거 오히려 지금부터 분할 매수 의견 드려요. 예, 이렇게 막 그 악재가 다가올 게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선반영되고 있는 느낌이죠. 유상증자 그래서 소식이 나오게 되면은 한 번 더 빠질 수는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지금 좀 선반영되고 있는 느낌이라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더 이상 저는 나빠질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트적으로도 아무튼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대명소노가 주주배정 유증 요구했던 또 다른 이유는 예림당 측이 3자 배정 유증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 그래서 예림당이 2대 주주 유증 제한 거절한다면 3자 배정 유증 단행할 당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유상증자 관련해서 예림당 측이 지분을 팔고 나가면서 경영권 분쟁이 종료가 됐죠. 그에 따라 이제 대명소노는 유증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저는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까 제가 차트적으로 얘기한다 그랬죠. 자, 일단은요, 저 같은 경우 전 이거 막 그 다른 주식들은요 막 반토막 나야 된다 그러고 막 엘케이캠 그래요. 이거 상장 첫날에 분석했던 거거든요. 엘케이캠 이게 5만원대에서 분석을 했었어요, 제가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 반토막 정도 감소하시면은, 제가 보통 이런 방식으로 분석해요. 제가 막 매수 타점입니다. 그만큼 정말 귀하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엘케이캠 결과 볼까요? 얘 지금 반토막 향해서 가고 있어요. 이렇게 반토막 향해 가고 있거든요. 근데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 분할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자, 그래가지고 악재 이미 저는 나올 거 다 나왔다라고 봅니다. 저런 소식까지 해가지고. 예. 근데 이제 그 유상증자가 만약에 일반 공모로 되면은 좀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분할 매수 의견을 드리는 건데, 자, 펄어비스를 좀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얘네도 악재 있었거든요. 얘네도 악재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쫙 빠졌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닌데요. 그래서 좀 다른 예시를 들어드릴 게 한화비전입니다. 한화비전. 자, 아무튼 보시게 되면은 최저점 26,600원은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시프트업도 있습니다. 시프트업 이렇게 지켜지면서 지금 현재 좀 바닥을 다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화비전이 좀 많이 올라갔죠. 한화비전 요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최저점을 이탈 안 하고 그러고 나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단 최저점까지는 좀 구간이 좀 멀잖아요. 이게 좀 약간 유상증자 일반 공모로 됐을 경우에 한 번 더 빠진다거나 아니면은 유상증자 규모 따라서 유상증자 규모가 굉장히 크면은 좀 한 번 더 빠지는 걸로 해가지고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시간에 하한가 갔었던 종목 뭐 실리콘투라던가, 그래서 얘네가 시간에 하한가 가가지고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뒤로 얘네가 좀 회복을 하려는 모습인데, 그래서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런 저점들이 지켜지면서 상승이 나오는 그런 그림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화비전이라던가 좀 많이 올라갔었던 게 얘죠. 그래서 저는 좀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 의견 드린다라는 거죠. 지금 티웨이항공. 그래서 제가 이거는 좀 분석이 처음이다 보니까 가족방에서 좀 대응해드린 게 없는데, 제가 이 가족방에서 이렇게 대응이면은 실시간 대응, 그 다음에 단타면 단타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2월 28일에는 제가 이엔셀 드렸거든요. 이엔셀 이제 9시 56분에 드려가지고 눌림 이후 지금이 타점이다. 그래서 뭐 그 전에는 이제 뭐 제가 APR 드려가지고 뭐 장대 양봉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에는 KG 모빌리티 드려가지고 장대 양봉이 나왔었고, 그래서 각각 뭐 이렇게 되죠. KG 모빌리티 장대 양봉 나왔고, APR도 장대 양봉 나왔고, 그 다음에 오늘 드린 이엔셀도 보시게 되면은 9시 56분에 드렸죠. 여기서 드려가지고 요 라인에서 드려가지고요. 그래서 21,500원이죠. 21,500원. 매도가는 21,500원. 9시 56분에. 그래가지고 요거 10%가량 단타를 드렸습니다. 요렇게 10%가량 단타. 그래서 제가 이런 방식으로 이 가족방에서 실시간 대응이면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단타면은 단타 종목 이렇게 통합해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가족방이 그 소통방 개념이자 이 VIP 가족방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하고 저하고만 잘 먹고 잘 사는 방식으로 제가 좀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무료 봉사 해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010-7556-8870 여기로 종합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안내를 순차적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010-7556-8870 여기로 종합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하고 대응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 못 가가지고 이제 팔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뭐 잡아야 된다거나 그런 좀 번거로움, 귀찮음이죠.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단타 같은 경우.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푸근하게 들고 가서 이런 상승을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는 대상승 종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릴 대상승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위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해당 종목의 그 주봉 차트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전고점을 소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나서 좀 눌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소화를 하고 그러고 나서 눌러주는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는 이 종목은 그 코스닥 종목이고 6글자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여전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가 한 번에 확 몰리게 되면은 한 방에 상승 VI를 찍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큰 손이 눈치를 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리포트하고 어떤 방식으로 나눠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일단은 차트는 말할 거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좀 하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것도 조금 가려놨고요. 기업명이고 이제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가려놨고 실제 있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방문을 했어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뛰어난 기술력 바탕으로 해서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전망이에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했는데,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시게 되면은 아주 오랜 기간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나게 올라갔었는데, 그게 이제 눌림 대비해서 10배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10배가 절대 과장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배 올라가지 않아서 시가총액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은 물량으로도 상승 VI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100% 세력이 눈치를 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어떻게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분석 리포트라던가 해서 같이 세트로 나가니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나가는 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시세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시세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